아니요, 이따 뭐 먹을까요?
삼겹살 좀 지져볼까?
나는 공기를 먹겠어.
재민 씨 공기 드신다고요?
네, 저는 공기 먹도록 하겠습니다.
저 근데 공기 진짜 잘해요.
<laughs> 진짜요. 그 공기 말고요.
아,
에어, 에어.
에어.
그럼 에어프라이어로 해먹는 거 어때요?
그러면 식상한 질문 하나 더 할까요?
운동도 하고
아니요, 이따가 해주세요.
요즘에
이따가 해주세요.
그리고
지금 대화 중이에요. 이따가 해주세요.
참아야 돼, 진짜 참아야 돼.
이해찬 씨
런쥔 씨는 요즘 잘 지내시죠?
그러면 해찬이는 그 티엠아이, 요즘 티엠아이 뭘까요?
요즘 티엠아이요?
식상한 질문.
네, 되게 식상하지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티엠아이.
저는 요즘 제노랑 게임하는 걸 좋아합니다.
아, 음. 그럼 요즘 취미는 뭐예요?
취미 제노랑 게임하는 거.
그러면은 일 날 때, 시간 날 때, 그럴 때 하는 것도.
제노랑 게임.
<laughs> 그러면은
네.
신박하네요, 정말.
어떤 멤버랑 제일 친한가요?
전 제노랑 게임할 때 제일 친해요.
<laughs> 이봐, 요즘 그 질문들이 답이 다 한 곳으로 모여가.
아, 진짜. 그럼 저 런쥔 씨한테 물어볼게요. 런쥔 씨 요즘 잘 지내시나요?
잘 지내요?
네.
<laughs>
자, 재민 씨는 뭐 하고 지내시나요?
이런 게 좋아.
아, 재민 씨 동혁아 결혼해줘.
<laughs>
저 결혼했어요.
와, 동혁이래요.
동영 동혁이래.
너 누구랑
와.
와, 동혁이래.
결혼했어? 얘기해. 얘야 나야.
우.
제노야 나야. 얘기해.
나 대가리랑 다음 달에 결혼해.
뭐 약혼 있어?
대가리가 내 여친이야.
대가리 너.
한 명한테 아니지, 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지.
그럼 제, 그럼 해찬이부터. 너가 하는 거야 다. 오케이.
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자, 이겼으니까 혼자 하시면 돼요.
응.
어.
혼자 이겼잖아.
뭐 그래.
잠깐만.
원래 이런 거야.
야, 이긴 게 좋은 거야.
이게 바로 공공재의 규칙인 거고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그러니까 너가 하면 자, 아, 오케이 오케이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아 빨리.
그럼 정하고 해. 이긴 사람이 할 거야, 진 사람이 할 거야?
시시하게 하지 마.
리액션.
하나, 둘, 셋.
진짜 했다 진짜.
오케이, 했다.
멀었다. 솔직 솔직히 이
자, 박수!
솔직히 했어. 이건 진짜 했어. 이봐. 봐봐. 이건 한 거야.
응.
다시 해. 웃겨 죽어 진짜.
웃겨 죽어라.
어, 웃겨 죽어.
웃겨줘, 웃겨줘.
팥죽 팥죽.
<laughs>
죽. 죽, 죽 먹어야지.
아니 왜 끝내? 안 내면 이번에도 진 사람이 하는 거야.
이건 무슨 가위바위보인데?
뭔데 이건데 이게?
똑같이 몰아주는 거.
그게 뭐야?
어떻게?
얼굴을 몰아주는 거.
똑같이 몰아주면 너가 똑같이 몰아줘야지.
무슨 소리야? 아 좀. 나 진짜 지금 방송이어서 엄청 참고 있는 거 알지?
<laughs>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그러면 애교, 애교 어때?
아 싫어.
싫어.
어머 어머. 해찬 복근 보여줘.
보고 계시잖아.
어디가?
여기 이렇게 생긴 거야.
응?
오케이?
봐봐 봐봐.
애기배.
음.
아니지. 이제 애기배가 아니야.
복근이 복근이 계약서같이 생겼네.
어, 음.
야야 거기까지 해라.
<laughs>
복근이 대학생이에요.
아직 시즈니분들 준비가 안 됐다고. 너 복근해.
그럴 수 있지.
깜짝 놀랐어요. 너무 빡빡 있어가지고.
런, 인, 인중아, 나 중국어 중국어 공부 중인데 응원해줘.
인중아?
여기 인중 인중이 있어?
짜요.
인중?
너 있잖아 여기.
인준.
아, 너네도 있네.
인중아?
어, 다 있어 인중아.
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화이팅 하자.
그러면 공부 화이팅.
까요.
인중아. <laughs>
나 이제 놀랍지도 않아.
어, 나도 놀랍지도 않아.
내 이름이 너무 다양해서.
런이라고 해.
근데 그러니까 그건 이야기했어.
음, 그럼 이해하고 넘어가자.
근데 이제 한국어로 적혀 있을 때 런쥔, 런쥔인데
황런쥔. 음.
런전.
그걸로 왜 꼭 린준, 런전 뭐 이렇게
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봐?
궁금했지 나는.
그지? <laughs> 그거를 왜 우리한테 물어봐?
궁금했지.
우린 런쥔이라고 하는데.
나도 참 항상 서러웠었어. <laughs> 런쥔이 그런. 선생님 저 런쥔이에요 하는데 이제는 그냥 런쥔 네 하고 그냥 네 하고 그냥
<laughs> 역시 비 오는 날에는 막걸리 and
막걸리와 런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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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왜 이러시나 다들.
야 이거 진짜 아 됐어.
응, 우리도 보고 있어?
그러니까 됐으니까 가라고.
<laughs>
알겠으니까 얘기 안 해줘도 되니까 가라고.
너는 왜 나한테 그렇게 냉정하니?
야, 야, 근데 야,
진짜 트름을 이렇게 대놓고 <laughs> 트름을 너무 대놓고.
배에서 소리 났다고. 배에서 소리 났다고.
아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니 부끄러운 거 아니야 런쥔아.
맞아.
그런 건 여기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하시는 거야.
아 진짜 얘 오늘
물론 나는 안 해. <laughs> 그러니까 뭐, 런쥔아 부끄러운 건 아니야.
어
근데 나는 안 해.
넌 진짜 나쁜 사람이야.
항상 해찬이 덕분에 내 머릿속에 잔인한 생각이 많이 들어.
아니 사람이 어?
다양하게도.
아! 아! 아니 난 귀엽다고.
<laughs> 나도 나도 어
아! 귀엽다고 귀엽다고 귀엽다고. 저희 공공즈 다음에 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언제 올 건가요?
감사합니다.
언제 올 건가요?
언제?
그렇다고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응, 안 끊지.
안 끊지.
네, 안녕.
아이, 안녕.
안녕.